안녕하세요. 나무열매입니다. 오늘은 어, 물품 후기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산 물품들 후기 영상 찍는 거예요. 자, 일단은 저를 위해서 오백십 원에 해주셨고요. 십날에 보내셨네? 오늘 며칠이지? 십육 일인데? 뭐지? 십날에 보내셨어. 십날이 언제죠? 잠깐만요. 헐, 완전, 야, 배, 우와. 뭐지? 여기 보시면 십날이 화요일이거든요? 오늘 월요일이에요. 대박. <laughs> 그리고 고고님은 어, 십이 일날 보내주셨어요. 이날. 이날. 어, 제 친구는 아닌데 카스에서 어떤 님은 어제 보냈다는데, 아무튼 지금 여기 가리는 이유는요, 여기 그게 제 주소가 나와 있어서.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너, 이제 뜯어볼게요. 어, 안 돼. 도무송이. 여긴 종이니까 뜯고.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 그거, 그거인 것 같은데? 이거 에이핑크 육십사 컷 판스. 음, 어디서 뜯지? 헐, 대박. 아. 이거 귀여움 사랑스럽다. 어, 대박. 이거 나은 세 개. 그 다음에 쿠폰. 이거 열 장을 모으면 된대요. 어, 대박! 저거, 언, 이거 완전 옛날에 주문했는데, 헐, 이거 완전 예쁘지 않나요? 근데 좀 작아가지고 좀 그런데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완전 대박. 대박. 헐, 두께 봐. 두께 봐요. 개점. 두께 개점. 헐, 두께 개점. 자, 그럼 여기까지, 여기까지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